미술관에서 널 처음 봤을 때 너가 나의 곁에
안녕하세요. 저는 콜드입니다. 지금 여기는 저희 웨이비의 오피스인데요. 저희의 공간을 좀 낱낱이 한번 구석구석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. 여기 지금 이 공간은 제 개인 오피스고요. 제가 가장 많이 시간을 보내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디자인을 전공하기도 했고, 공간이 주는 힘이나 어떤 공간에서 받을 수 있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에 대한 거를 어릴 때부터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우선 뒤에 요 선반은 USM 할러라는 제품의 선반이고, 쓰기 전부터 예상을 하면서 좀 가구를 제작하는 거다 보니까 좀 되게 애착이 남다르게 생기는 것 같아요. 저도 이렇게 쓰면서 그걸 느끼는 편이고, 어쨌든 대표의 공간이기 때문에 <laughs> 약간 좀 이렇게 결제를 받으러 오시기도 하고 다양한 미팅을 하기도 하지만 저의 뒤에 어떤 견고한 블랙의 어떤 USM이 딱 있다면 좋겠다 <laughs> 해서 되게 색깔 많이 고민하다가 블랙으로 한 것 같아요. 앨범 때문에 헤어스타일을 바꾸면서 계속 새로운 어떤 비주얼이든 컨텐츠로서 좀 새로운 걸 계속 보여주고 싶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좀 과감한 어떤 변화를 나름대로 좀 주려고 노력한 것 같습니다. 이 의자는 이제 서포토 체어라는 의자예요. 애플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이제 대부분 이 의자를 사용한다고 해요. 그래가지고 되게 보기에는 그렇게 편해 보이진 않는데 되게 이렇게 편하게 설계가 돼 있어서 직접 앉아보고 바로 구매를 결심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힐하우스라는 이름의 체어인데요. 굉장히 실험적인 디자인으로 의자를 만들었다라는 게 저는 너무 재밌었고, 실용적인 뭔가 의자라기보다 저는 디자인적으로 되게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해서 구매했고, 옆에는 저희 어머니가 오피스 옮겼을 때 선물로 해주셨던 겁니다. 제가 워낙 의자를 좋아해서 체어들을 그냥 계속 좀 여러 가지로 모으는 편인데, 좀 배치를 좀 컬러풀하게 하고 싶어서 좀 예쁜 컬러들의 의자를 볼 때마다 좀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. 요건 이제 가우디 체어라고 하는, 그리고 요거는 베르너 펜톤의 하트콘 체어라고 이렇게 하트 모양의, 제가 또 러브라는 <laughs> 앨범을 낸 적도 있고 이 하트에 대한 굉장한 <laughs> 애착이 있어가지고 <laughs> 네. 그래서 요거는 보자마자 바로 요것도 정말 한눈에 반해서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뭐 워낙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 부비 트롤리, 네, 요런 <laughs> 이렇게 좀 악력을 키우기 위해 <laughs> 그냥 요거는 그냥 둔 것 같아요. 뭐 별 생각이 없이, 또 워낙 제가 향에 예민하기도 하고 워낙 향을 좋아해서 이렇게 향수들도 모아두면서 그날그날에 맞춰서 뿌리기도 하고요. 여러 군데서 이제 물어보셨는데 맨날 괜히 제가 비공개로만 했었는데 여기 있는 것들을 다 쓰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그에서 최초로 <laughs> 공개하는 것 같고, 아, 네, 요거는 이제 슈프림과 펜더의 합작 콜라보 이제 기타인데요. 그때 당시에는 이거를 살 수가 없었어요. <laughs> 너무 비싸기도 했고 구하기도 어려웠는데 이제 제가 이 공간 꾸미면서 가장 첫 번째로 이 기타가 떠오르는 거죠. 그래도 아티스트의 공간인데 늘 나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어떤 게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떠올랐던 게 이 제품이었고, 잘 보관하고 싶어서 이렇게 기타 장까지 맞춰가지고 이렇게 둔 것 같아요. 네. 여기는 이제 디터람스가 디자인한 브라운사의 아틀리에라는 모델의 턴테이블이에요. 저 또한 그 디터람스가 가진 어떤 디자인 철학을 너무나 존경했었던 사람으로서 어떻게 보면 저희 오피스에 가장 영감을 많이 준 게 저는 디터람스일 것 같아요. 옆에는 카르텔의 magazine rack인데 그 턴테이블을 가끔씩 쓸 때 듣고 싶은 LP를 여기다 뭐 넣어놓기도 했고, 제가 너무 좋아하는 킹크룰이라는 아티스트인데 이런 것도 비닐을 안 뜯은 채로 그냥, 이것도 그냥 영국에서 구매했는데 사실 뭐 이게 구하기 어렵거나 이런 것도 아닌데 약간 비닐을 괜히 안 뜯는 습관이 있습니다. 그러다가 한참 지나서 이제 갑자기 비닐을 뜯어서 갑자기 어느 날은 턴테이블로 직접 듣기도 하고, 그러면 되게 기분이 좀 남다른 것 같아서 그렇게 좀 저는 LP를 그런 식으로 많이 모으는 것 같아요. 네. 두 체어는 되게 닮아있죠. 닮아있는데 하나는 이제 바실리 체어, 워낙 유명한 체어고, 제가 텍타라는 브랜드도 워낙 좋아해가지고 요거를 같이 그냥 한번 <laughs> 두고 싶었어요. 약간 그러면 좀 귀여울 것 같아서 쌍둥이 같은 느낌? 형제 같은 느낌으로 <laughs> 두 개를 그냥 같이 배치를 해두었고요. 여기 그냥 저는 보통 이 자리에 앉는데 오래 앉아 있어도 이렇게 되게 편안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빈티지 램프인데요. 요거는 제가 이제 밤이 되면은 이렇게 켜놓는데, 제가 워낙 그 파랑색을 좋아해서 요 파랑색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되게 많이 아끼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네, 이곳은 이제 저희 웨이비 오피스의 사무 공간인데요. 한 18분, 10분 정도가 지금 여기서 이제 근무하시면서 같이 이제 일을 하고 있는 공간입니다. 오늘은 이제 이 보그 촬영을 위해 제가 출근 시간을 한참 뒤로 미뤄드렸고 <laughs> 네, 편안하게 저희가 촬영하기 위해서 네, 그렇게 해놓은 상태고요. 저희 저저번 주까지 재택근무 이제 진행했었습니다. 네. 제 이번 앨범 타이틀이 미술관에서라는 곡인데요. 사실 제가 워낙 미술관이라는 공간을 좋아해서 어떻게 보면 그런 또 제목의 노래를 만든 것 같은데, 그래서인지 좀 저희 오피스를 오시는 많은 분들이 되게 미술관 같다라는 말을 많이 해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미술관에서 느꼈던 어떤 공간감이나 그 안에서의 좀 비워져 있는 그 미학을 좀 이 공간에서 좀 최대한 담아보려고 많이 좀 노력을 했던 것 같고, 우선 요 뒤에 보시면 요거는 이제 제 이번 앨범 커버인데요. 저희 그 웨이비 소속의 혼노라는 그래픽 아티스트가 작업을 해준 artwork고, 네, 그리고 요 그림은 좀 재미있는 게 이제 제 그 본명이 김희수인데 김희수 작가님의 그림이에요. 저의 이제 꽤 오랜 친구인 그 RM이라는 <laughs> 친구가 이제 제 여기 오피스 온 기념으로 선물을 해준 거여서 저한테 되게 큰 의미가 또 있는 것 같아요. 원래는 요런 컬러나 톤은 아니었고요. 제가 아예 이 공간을 꾸밀 때 맞춰서 이렇게 화이트하게 아예 전체를 색 작업을 했고, 요런 벽의 쉐입들이 곡선 형태의 이런 벽이 계속 유지되는 건 저희 이제 회사 이름과 저희 어떤 그 모티브를 계속 저는 이 공간에도 심어둔 것 같아요. 어떤 웨이브라는, 그러니까 어떤 물결을 계속 저희가 일으키겠다라는 느낌을 이 공간에도 좀 심어둔 것 같고요. 저희 이제 사무 공간의 좀 로비 공간인데요. 이곳은 좀 딱딱한 느낌이 없이 좀 편안하게 좀 여기서 뭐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책도 읽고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었어서 너무 사무적인 저는 공간을 만들고 싶지 않았어서 좀 이 공간에 특히나 신경을 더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. 네. 선반은 비초에라는 선반이에요. 워낙 유명한 또 선반인데 이 선반도 마찬가지로 디터람스가 디자인을 한 선반이고요. 네, 이 의자는 이제 펜톤 체어인데요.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블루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도 좀 포인트를 블루톤으로 하나 주고 싶어서 블루 컬러를 좀 선택해서 두었고요. 이 의자는 되게 무거워 보이는데 또 소재가 특이해서 막 그렇게 무겁진 않아요. 좀 무겁네요. <laughs> 근데 어쨌든 저는 이 의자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책 읽을 때 되게 많이 앉아 있고요. 저는 그래서 되게 편하게 앉아 계시길 바라는데 <laughs> 편하게 앉아 계시는 분들 잘 못 보긴 했습니다. <laughs> 근데 그래서 특히나 이런 로비에 있는 이 엔트 체어나 세븐 체어는 다 빈티지로 구입을 해서 이렇게 기스가 다 나도 상관없게 <laughs> 편안하게 앉으셔라 <laughs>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고, 예전 아이맥이죠. 올드 아이맥인데 요거는 지금 뭐 사용한다기보다 저희가 그냥 종종 여기에 좀 그래픽이나 영상 같은 걸 띄워놓고 그냥 틀어놓고 있거나 이러면은 너무 예뻐가지고 이 자체가 어떤 영감을 주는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해뒀고, 여기도 이제 USM, 이거는 이제 빈티지 USM이어서 좀 같이 매치를 해봤던 것 같습니다. 요 daybed는 한스웨그너의 daybed인데요. Daybed 보자마자 이 색감이 너무 유니크하고 좀 이런 체크 패턴과 이런 톤이 너무 예뻐서 보자마자 아, 이게 진짜 딱 그 로비에 있으면 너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고 너무 애정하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도 브라운의 선테이블에도 좀 우드가 섞인 제품도 함께 배치를 해두었고요. 디터람스의 디자인이 담긴 브라운 제품의 턴테이블들을 계속 이렇게 모으고 있어서 굳이 이건 사용하지 않아도 계속 이렇게 저는 모아두는 것 같아요. 빠질 수 없는 디터람스의 이런 디자인을 모아볼 수 있는 책인데요. 다양한 아카이브들을 볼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정말 많은 영향을 준 것 같아요. 지금 저희들이 쓰고 있는 좀 예쁘다 하는 디자인들에 굉장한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을 하고, 저도 너무 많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. 사실 저희 아버지가 인테리어를 하셨어요. 계속 지금 하고 계시고, 그래서 저 어릴 때부터 이사를 가면 미션처럼 방을 어떻게 꾸밀지 <laughs> 계획을 짜라, 그런 식으로 어릴 때부터 그런 경험을 늘 해왔고, 네, 와서 보시고 잘했다고. 왜냐면 제가 여기 공간은 그냥 혼자 해보겠다고 하면서 이제 제가 도움을 안 받고 제가 열심히 막 이제 찾아다니면서 그렇게 진행을 했기 때문에 잘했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. 네. 아, 제가 하나를 잊어가지고 하나를 더 보여드려 볼게요. 실제로 제가 타진 않지만 엘리베이터 앞에서 이렇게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있을 수 있게 제가 여기다가 둔 슈프림 오토바이인데요. 네, 오늘 이렇게 저희 웨이비의 오피스 투어를 해봤는데요. 정말 다 보여드린 것 같아서 좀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, 또 이번에 또 제가 새롭게 앨범도 나오니까요. 앨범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감사합니다. 콜드였습니다.